네, 8년 만에 이렇게 다시 한번 상을 받게 될 줄 몰랐어요, 사실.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이 상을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신 주변 모든 분들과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. 네. 뭐 스피드스케이팅 선수로서는 35살이 조금 많은 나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뭐 35살에도 올림픽 금메달을 땄던 선수들은 많아요. 그래서 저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Old but gold. 제가 베이징에서 제 나이는 올드해지지만 그 무대에서 골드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은 지금 올해 우리 나이로 31살 용띠 이승훈 선수의 멋진 댄스 세리머니를 보셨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습니까? 네. 아, 이거.